역사적인 첫 미북 정상회담 개최 시기와 장소가 마침내 사흘 안인 이번 주 내에 발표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 각료회의를 주재한 자리에서 미북 정상회담 개최와 관련해 사흘 안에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은 비무장지대 DMZ에서는 열리지 않을 것이라며 판문점을 공식 배제했습니다.
We're going to announce that in 3 days, Joe. Within 3 days. We're just working arrangements, but it's been picked. It will not be there.
이에 따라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주까지 판문점과 함께 공개 언급했던 싱가포르가 더 유력해졌다는 관측을 낳고 있습니다. 특히 40일 만에 두 번째로 평양에 갔다가 한국계 미국인 3명의 석방을 이끌어내고 함께 귀국길에 오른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이번에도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직접 만났고 김영철 노동당 중앙위 부위원장과는 양정상이 합의 서명할 수 있는 기본 합의 틀까지 심도 있게 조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미국으로 돌아오는 전용기 안에서 취재진에게 이번 방북에서 미북 정상회담의 토대를 마련하기 위해 생산적인 대화를 가졌다고 밝혀 상당 부분 조율을 마쳤음을 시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의 첫 정상회담은 하루 일정으로 계획하고 있으며 논의할 사안들이 많아질 경우 다음 날까지 연장할 수도 있다고 폼페이오 장관은 설명했습니다. 두 차례 만난 정상회담 총괄 지휘자들인 폼페이오 국무장관과 김영철 부위원장은 비핵화와 평화체제 구축, 국교 정상화 등 주요 의제들을 어떻게 실행할지 프레임워크, 기본 합의 틀을 집중 논의해 입장차를 좁히고 실질적인 진전을 본 것으로 동행했던 미 관리가 평가했다고 동행 취재한 AP통신이 보도했습니다. 환영 오찬을 마련했던 김영철 부위원장은 제재 때문에 협상 테이블에 나왔다는 주장을 반박하며 경제에 전념하려는 독자적인 결단임을 강조하면서도 미국이 한반도 평화를 구축하는 데 매우 큰 역할을 할 거라는 기대가 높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폼페이오 장관은 김영철 부위원장은 대단한 파트너라고 호평하고 수십 년 동안 우리는 적국이었으나 이제는 분쟁을 해결하고 위협을 없애면서 여러분의 나라 북한의 주민들이 모든 기회를 누리도록 협력하기를 희망한다고 화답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의 이런 언급은 북한이 핵을 폐기하는 대신에 미국도 적대 정책을 포기하고 체제 안전, 불공격 등을 보장할 용의가 있음을 시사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한면택이었습니다.